오늘은 저녁에 바둑 그룹 레슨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서울로 가고 있는 중이고요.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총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 그룹은 일주일에 한 번씩 지도를 하고 있고요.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봄이에요, 봄. 봄! 도착했습니다. 수업 시작 전 저녁이에요.
I'm a medical care nurse. I've just finished 14 hours of work and I feel sick to my stomach and to watching hours. There's no fruit, there's no vegetables. I just don't know how I'm supposed to stay healthy. Basic foods. You just need to stop it. Because people like me that are going to be looking after you when you're at your lowest. Just stop it. Please.
후식은 아이스크림이죠. 입문 테스트인데 바둑 배우신 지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대학 때 다닐 때 교양 수업이 있어가지고 교양을 한 학기 들었거든요.
대학교 때? 어디 대학교세요? 고려대.
고려대인데 그때 한철균 선생님인가?
아, 네네. 한철균 프로님?
예.
이렇게 담아주셨는데 일단은 풀만 하셨어요?
요런 정도까지는 이제 그때 배운 거 통해서 그냥 할 수 있는 정도?
맞으셨고. 오늘은 초급반 수업이고 3주차예요. 그래서 보통 조금 일찍 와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떤 거 가르칠지 좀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포석 길라잡이. 여기 가니까 백이 마지막으로 큰 자리죠. 걸리는 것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모험 포석 하실 수 있겠죠. <laughs> 그럼 두 번째 난이도 2개짜리 가볼게요.
하점 하고 소목하고 점 가고. 여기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흑이 걸쳐왔어요. 날일자로. 얘가 날일자로 받았고요. 정석 나오죠. 아까 우리 이거 수업 초반에 나왔던 거네요. 지켜서, 그쵸? 변을 지키고요. 그랬더니 백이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충분히 가능한 수죠. 백이 뒤를 흑이 이제 못 들어오게 막고 호구 자리는 올라와 주고, <laughs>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정수대로만 둬도 정수로 두는 게 사실 어려운데 이런 걸 자꾸 많이 보시면은 나도 이제 따라서 조금 조금씩 하니까. 이번에는 난이도 3개짜리 소목부터 시작을 해요. 소목하고 점 가고 소목이 2개예요. 얘는 양확점이에요. 여기서 흑이 걸쳤어요. 여기 받고 여기 날짜를 가고 받고 이것도 요거 나왔었던 거. 그랬더니 네.
근데요, 여기서 세 칸을 벌렸잖아요.
네. 네.
이게 2립 3선인데 이것도 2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아니에요.
그거랑 다른 거예요?
네, 그거랑 다른 건데 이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게 여기랑 여기랑 4개가 있기 때문에 이 흑은 되게 두텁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가도 되겠다라는 거예요. 만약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만 가야 돼. 이거 1, 2부로 봐야 돼. 일단 괜찮은 수 같은데요. 그거는 이제 수비를 더 하겠다는 거잖아요. 여기를, 그쵸?
저렇게 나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떤 걸 또 예상하셨을까? 서로 내 집은 늘리고 상대방 집은 줄이는 게 좋겠죠. 일선 끝내기.
쉽기를 해드리자면, 자, 보세요.
아, 또 잘못했어요.
알고 계시네요. 네, 여기 왔죠? 여기 왔을 때 얘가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혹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놓고 그리고 나서 뭐 다른 데 두셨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이 약점을 못 보셨죠?
네.
얘가 갑자기 너무 약해져가지고.
네네. 하고 나니까 보이더라고요.
항상 그래요. 두면은 보인다니까. 그래서 이거 당하니까 이게 잡혔어요. 그래서 회원님이 이거를 잘 잡으셨고 그래서 잡혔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버리신 거는 잘하신 거예요. 더 손해가 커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고요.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로 오셨죠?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어쨌든 여기서 흑이 약간 손해를 보시긴 했는데 그래도 한 점을 크게 만들지 않고 버리셔가지고 좀 손해를 최소화한 감이 있어요. 그럼 이제 계속 100차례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치밀하시네. <laughs> 네.
집 만들기 너무 어려운데.
저 지난번에 제가 사진을 못 찍은 게 한이 돼가지고
네. 아, 진짜? 지금 찍으셨어요?
찍었어요.
이거 기념으로 처음 개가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찍으세요. 이게 지금 100 석집 반승이죠. 몇 대 몇이죠? 48대 51이죠.